반갑습니다. 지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성스러운 기운을 받습니다. 구독, 팔로워도 꼭 해주세요. 영상의 공작새 요정의 가호가 모두 본인에게 들어옵니다. 해당 영상에 1천억 원에 대한 행운을 받으세요. 믿는 사람에게 복이 함께 할 것입니다. 특히 공작새 요정의 행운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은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큰 횡재운이 들어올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좋은 영상들을 올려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자주 오셔서 퀄리티 좋은 영상들을 만나보세요. 후회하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 구독, 팔로워와 답글 즐겨찾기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저에게도 여러분이 복을 나눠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